인간 어떻게 우주 원소 인기가 인간 몸에 들어왔을까? 멀티우주 원자 양자입자 100억 개 쪼개보면 1한 개 가지고 1억 개 쪼개면 알고기 축대기 중에 한 개 비물질들이 남아 비물질들이 태양빛을 타고 지구에 배송되어 태아 인간 몸에게 소리 소문 없이 들어왔다. 우주 무중력 무시공 포장하여 광명빛으로 택배로 배송이 되어 오고 원소 인간 몸 들어와 인간은 진리는 먹어야 천상계 간다. 지구의 진리 공부한 것들만의 자료 재료 진리만 그대로 복사되어 그대로 천상계에서 사용되고 진리 가지고 있는 대신 중 대신 되는 것이다. 비물질 인간 원소 입자들은 천상계 티 없이 매우 깨끗한 상태 우주 비물질 인기 원소 입자 물질 지구에 오면 끼리끼리 청결하고 깨끗한 멸균된 곳 있는 비물질 인간 몸은 탁한 물질 청결한 여러가지 믹스 비타민들이 있고 이렇게 지구에서 제일 깨끗한 존재 인간 몸 고기덩어리에게 끼리끼리 깨끗한 비물질들이 소리소문 없이 흡수되어 들어오면 이 비타민 물질 물통들과 모든 영양물질들이 원소들 끼리끼리 기운들끼리 모이고 땡기는 에너지들이 스스로 찾아온다. 지구 최고의 완벽한 인간들 우리들이 공부진리 먹은 자들은 청결하고 지구 모든 좋은 잡식성 생명 영양 비타민 악스테 몸속에 골골로 들어있는 인간들이 발만 누르고 살기 때문에 생명연장 오랫동안 살고 24시간 항산화 몸은 팔과 다리 동시 파동. 인간 몸 밑에 다리 발만 파동 주어야지 손팔은 머리 목 오장육부 지키는 보디가드 팔 어깨가 역할하며 사용한다. 이렇게 파동 주면 뇌주파주 스트레스 물질 만들어 내기 때문에 외우고 복사 정리 저장할 수 있는 폴더 모두 열리고 닫고 있는 상태 조절 능력 기능 따라 수명 인간 삶들이 만들어지고 확장 생명 연장 모든 대자연법 연결되어 활동 중에 우주의 여러가지 비타민들이 우주 원소 인기 입자 인간에게 모두 필요한 물질 비물질 끼리끼리 기운들끼리 그 속에 우주 원소들이 땡겨 스스로들 찾아가고 국가만 석상하성 가정이 바르게 진리로 장착되어야지 사회의 자식들 진리로 바르게 집에서 사회로 내린 스스로 바르게 한다는 것이다. 가족집 학교 윗물이고 사회는 아랫물이다. 각자 학교 학원 집에서 무엇을 가족들에게 내려줄 것인가. 이렇게 아들 남자아이들은 여자아이들보다 단순 약하다. 일반 통행 한 개 하나 오만 가지 다 말을 해줘야지 알고 말대로 한다. 남자들이 머리가 나쁘면 반복하여 또 얘기 또 얘기 알 때까지 해야 한다. 필요하면 딸들은 참 똑똑하다. 남의 일을 간섭하는 사람들은 간섭하는 값이 있다. 값은 간섭한 부분에 너가 값이 해결 같이 협력하여 같이 노력해야 한다. 인간은 모든 말 있는 그대로 듣고 말대로 한다. 친구가 오고 전쟁이 없다. 상대 사람들 말 듣고 말대로 하는 것이 공부이다. 태어나면 죽는다. 모두 빨리 죽기 전에 공부해놓고 죽어야 한다. 어? 무식하게 죽었어. 몽다리 잡기가 되어 우주를 탁하게 만든다. 하루도 안 씻고 하루도 밥을 못 먹으면 서서히 약했어. 죽어가는 존재이다. 10% 에너지 있는데 100% 있다고 착각을 하고 시간을 보낸다. 무식하다. 100% 있는 사람은 모두 보이고 알기 때문에 착각을 안 한다.
갑은 을을 존중하고 을은 갑들 말 듣고 말대로 한다. 갑을 서로 노력하여 시간 미래를 살아간다면 서로 갑을 을이, 갑갑이 을이 되는 것이다. 인간들 감을 잡았어. 모든 집, 사회, 세상에서 듣고 보고하고 등 환경들의 자료 재료들이다. 오만간지 자료들이 감 잡는데 사용하는 것이다. 살아야 공부하지 죽으면 또 죽을 준비해야 한다. 오늘 바르게 해놓아야지 내일 내가 일어날 때 기운들이 날 첫 받침 지탱해준다. 그것만 바르게 만 에너지 받쳐주면 난 내일도 미래도 든든하다. 인간 어떻게 우주원소 인기가 인간 몸에 들어왔을까? 인간은 진리는 먹어야 천상계 가면 지구의 진리 공부한 것들만의 자료 재료 진리만 그대로 복사되어 그대로 있는 대신 중 대신 되어가는 것이다. 너가 지구에서 먹고 무엇들 가지고 갈래? 어디로 갈까? 넌 우주로 가야지. 천상계 가면 넌 무엇했다는 것들 넌 판사 앞에서 물어 말을 할 수 있는 영성일 때 진리 자료들만 깨끗하게 몸 떠나 지구 지식들 탈각되고 진리만 남았다. 천상에서 스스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다. 지구에서 공부하면서 진리 오면 진리 공부하고 건강 몸속에 주파수 따라 넌 기운들이 온다. 찾아오면 넌 에너지 받아 바르게 모든 천기 기운 받아 넌 진리로 지혜의 슈퍼파워 에너지로 우주를 치료 은하계를 구하고 스스로 운영되는 바른 멀티. 비물질 인간 원소입자들은 천상계 티 없이 매우 깨끗한 상태 우주 비물질 인기 원소입자 물질 지구에 오면 끼리끼리 청결하고 깨끗한 멸균된 곳 있는 비물질 인간 몸은 청결하고 지구에는 지식진리 먹은 자들은 청결하고 지구 모든 좋은 영양 비타민 몸속에 골골로 들어있는 우주에 유일하게 여러가지 비타민들이 우주 원소 인기 입자 인간에게 모두 필요한 물질 비물질 끼리끼리 기운들끼리 그 속에 우주 원소들이 땡겨 스스로 찾아가는 것이다. 국가만 속상하선 가정이 바르게 진리로 장착되어야지 사회의 자식들 진리로 바르게 집에서 사회로 내린 스스로 바르게 한다는 것이다. 가족집 윗물이고 사회는 아랫물이다. 각자 집에서 무엇을 가족들에게 내려줄 것인가? 남의 일을 간섭하는 사람들은 간섭하는 값이 있다. 값은 간섭한 부분에 너가 해결 같이 협력하여 같이 노력해야 한다. 노력 못하면 돈 주면 된다. 인간은 모든 말 있는 그대로 듣고 말대로 한다. 친구가 오고 전쟁이 없다. 상대 사람들 말 듣고 말대로 하는 것이 공부이다. 태어나면 죽는다. 모두 빨리 죽기 전에 공부해놓고 죽어야 한다. 어? 무식하게 죽었어. 몽다리 잡기가 되어 우주를 탁하게 만든다. 하루도 안 씻고 하루도 밥을 못 먹으면 약해고 병들이 오고 서서히 죽어가는 존재이다. 인간은 10% 에너지 있는데 100% 있다고 착각을 하고 시간을 보낸다. 무식하다. 사람이다. 100%인 자는 스스로 알고 세상 우주 보인다. 영혼도 보이고 미래도 보인다. 알았다. 착각을 안 한다. 살아야 공부하지 죽으면 또 죽을 준비해야 한다. 오늘 바르게 해놓아야지 내일 내가 일어날 때 기운들이 날 첫 받침 지탱해준다. 그것만 바르게 만 에너지 받쳐주면 난 내일도 미래도 든든하다.